눈 오면 별로 안 추워.
이번에 눈 온 거 처음인 것 같아.
이렇게 온 건 처음이야.
그니까.
<clears throat>
I have two here. One more, right? Where's the this one? Yeah, go ahead.
너 옆에 갈래?
In a quarter mile, turn right onto West Newton Street.
Thank you.
What is your last name?
Park, P-A-R-K. 맞아. 한개 잘 쳤어.
나
야.
아, 근데 통계 꽤 어렵게 들어가더라.
운동 뭐 산책 같은 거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커.
그래도 앉아있는 시간이 워낙 기니까.
그래서 오늘 프리덤 트레일을 쫙 따라가는 거야? 어,
끝에쯤에 가면 프리덤 트레일 끝은 저기 벙커힐 기념비까지 있는데 거기는 좀 멀리 가야 돼.
어, 어.
중간에 끝이 날.
아, 버클리는 약간,
뉴욕대처럼 뜨문뜨문 있대.
아, 원래 그런 거구나.
여기가 어디라고?
아, 버클리 음대.
아, 우와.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가 버클리 음대구나.
거기가 대학 가기도 하고 그 보스턴 레드삭스 홈구장 있는 펜웨이 파크라고 해갖고.
오,
아니, 막 오는 길에 봤네.
아, 그래. 거기는 조금 대학가 느낌이 나요.
어. 이거는 한 진짜 몇백 년 된 건물들인가 보다.
어.
중간에 공원처럼 걸을 수도 있고 특이하게 반지하에 좀 되게 많이
사람이 사나? 어, 어, 그렇네.
여기처럼 다 이제 막 쇼핑할 데가 있는데 브랜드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에르메스도 여기 있고.
아, 아, 진짜?
오, 5번 가네, 여기가.
그러니까 구매력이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런 명품샵이 들어올 만한.
오.
조금 미안한 게 여기 지금 닫아가지고 방금 전에
아, 아니에요.
아, 어, 괜찮아.
아, 지금, 아, 오늘 이브라서 그렇구나.
정리하고 있는.
우와, 벌써 닫았구나.
멋있다.
그러면 너 컵케이크 뭐 하나 가져 먹어볼래?
아니면 타테 가보실래요?
아, 뭐?
타테라고 커피랑 뭐 빵 같은 거, 빵이 유명하고 베이커.
어, 사람 되게 많네. 우와. 야, 빵이랑 완전 예쁘다. 어, 맛있겠다. Thank you. 근데 스케이트장은 센트럴파크에 있는 것보다 더 크다.
저게 스케이트장이 아닐 거예요.
어, 아니야?
원래는 물이야. <laughs> 얼어버린 거야.
아, 아. 스케이트장은 아니야. 되게 크다. 어,
왜 이렇게 크냐?
얘 왜 이렇게 커?
살쪘어.
아니, 살이.
아니 햄버거 너무 많이
뭐 이상한 소리
어, 소리 도네.
먹었는데.
우와, 어. 그러니까 나 이거 아까 멀리서 보고 스케이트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 아니구나. 그냥 눈이 쌓인 건가?
깨지는 거 아니야?
응. 물이 원래 물이 이렇게 있는데.
깨지는 거 아니야?
아, 물이 언 거야?
어, 원래 물. 아무도 안 깨졌는데, 얼음?
조심해.
와, 진짜 물이었나 봐. 밑에 물이었어. 스케이트. 와, 야, 이것 봐. 쓰레기도 같이. 어머머. 어, 어.
왜?
찍찍찍 소리 났어.
지직했어.
어머, 여기 안 얼었다. 대박.
어, 진짜?
어,
깨지겠다.
진짜. 어.
빠진대, 빠진대, 빠진대. 빠진다.
저 빠질 것 같아.
빠진다.
보자.
빠져라, 빠져라.
아빠가 부른다.
아, 아, 아,
하지 말라고. 악마네.
아, 왜? 그치.
그냥 공원인데 옛날에는 소 극장으로 쓰다가 연설회장으로 많이 이제 common이라는 이름 자체는 그래서 사람들 모인다 해서 common.
아, 아,
음,
이따가 커먼스 갔었잖아.
아, 그것도 그러면은 그런 의미야?
그럼 사람들 모이는 장소라.
아, 오.
Come on, come on.
와, 보스턴 티셔츠 판다.
학교 가서 사.
아, 근데 학교 그게 닫았대.
이런 데 거 말고. 아,
근데 여기 것들 아마 몇 번 빨면 다 날라갈 거야.
퀄리티가.
그건 그래. 아, 근데 그래도 MIT 하버드 있네.
오, 아디다스도 있어.
아디다스 짭임 짭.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니고 cannabis네.
아, 이거 cannabis인데?
<laughs>
대마, 대마.
그게 뭐야? 대마라고?
어, 대마
cannabis 같은데?
저건 좀 심했네요.
모양이잖아.
저게 왜 대마 모양이 저게?
대만잎 아니야?
어, 대마야 저거.
대만잎?
아,
프리덤트레일 쭉 따라가면 대부분이 다 이제 미국 독립하는 과정에서 중요했던 spot들이어가지고
음.
그게 무슨 여기 주 차원에서 누가 <clears throat> 건의를 했다 하더라고. 이런 spot들을 관광객들이 딱 따라갈 수 있게 trail을 만들자 이거.
오, 좋은 아이디어다. 우리나라도 그런 거 하면 안 되나?
우리나라도 있어.
아, 진짜?
그럼.
어.
저게 뭐라고?
저게 주도? 아니, 주의회? 어, 주의회.
영상을 찍을 줄 알았지.
어, 어.
저 사람이 아마 뭐 영국군이 오는 걸 제일 먼저 발견하고 막 알렸던 사람 아닐까?
오, 맞으면 소름.
찾아봐야지.
저기 아예 리비어 Street가 있어. 저기 가면. 아, 그 district가 있어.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동네 이름이 그냥 폴 리비어.
아, 어. 저게 미국에서 제일 오래된 건물이래.
어,
출판사였는데 지금은 치폴레.
어,
로봇으로 요리하는 레스토랑이 나오거든.
우와, 진짜?
오.
그러니까 학교 MIT 학생들이 창업을 한 건데 그냥 무인이야.
오,
완전 그냥 로봇.
었는데 그렇네.
아, 스파이스.
어. 진짜 신기하다. 가격대도 똑같아? 일반적이야?
열 맞춘 다음에 돌리고 몇 분 지나면 딱 그냥 내보내는 거야.
우와, 멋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있는 곳이 이제 그 보스턴
독립선언문.
나이스.
대학살이 있었던.
보스턴 나이스.
아,
요 보초 쓰던 경비병들이랑 노동자들이랑 시비가 붙었다가 이게 대학살로 번져가지고 그걸 기념하는 의미로 여기 박아놓은 것 같아.
응. 아, 진짜? 어, 진짜 완전 역사적인 도시네.
그렇지.
그래서 오빠 여기는 뭐라고?
여기가 시청일 거야.
아,
근데 내가 말하는 게 틀릴 수 있으니까 double check해야 된다.
아,
혹시 올릴 거야. 사실 보스턴이 종목마다 유명한 팀이 다 있어요. 패트리어츠도 있고 축구는, 야구는 레드삭스, 농구는 셀틱스, 그리고 하키도 하나 있거든.
오, 오,
그래서 스포츠 하면서 맥주 마시는 거 겁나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렇네, 그렇네.
어,
맥주가 또 유명하니까. 근데 원래 되게 복작복작한 그런 데였는데.
와, 추워.
어, 열었네.
보스턴도 여기 랍스터가 유명하대. 몬스터.
어,
우와,
우와, 죽었지.
쟤네 벌써 죽었나?
보스턴 차우다.
재밌다, 여기. 카메라 무빙이 너무 빨라.
<laughs> 아,
우와.
어? 와, 예쁘다, 여기. 근데 어두워서 사진은 예쁘게 안 나오겠다.
사진이 안 나올 거야. 어이, 전반이다. 이걸 타고 쭉 가서 다리를 건너면 유명한 그 양조장이 하나 나오거든. 트릴리움이라고.
아, 진짜?
저도 맥주 진짜 그 마니아들 사이에서도 제일 최고로 꼽히는?
어, 아,
근데 거기 아예 오늘 <laughs> 크리스마스로 다 닫으시더라고.
아이고, 닫았네.
근데 다음에 그 시간에 모시면 또 그때는 꼭 가봐요.
우리 꼭 다음에 올게, 여름쯤에.
그래, 진짜 그때는 내가 부탁할게. 그때 좀 와. <laughs> 그때도 훨씬 보여줄 게 많을 거야.
음. 그래도 하는 데가 아직 있긴 하네, 이브라서.
Mike's Pastry.
어, 가보자, 가보자.
카놀리가 되게 유명해.
아, 진짜? 그럼 가보자.
봐봐.
오늘 줄 진짜 없는 거예요, 이거.
아, 진짜?
바삭바삭한 빵 안에 크림이랑 이런 바나나 같은 걸 갈라놓은 걸 넣은 게 있어서 딱 먹어보면 오, 되게 신기하다 할 거야.
아, 진짜?
We want one strawberry chocolate ricotta and one hazelnut, please.
Strawberry chocolate ricotta hazelnut, of course.
Yes.
아,
여기 간대, 여기.
어,
좀 일찍 오긴 했는데 별난지 모르겠다.
예, 뭘 해야겠다.
크기가 다르다고, 뭐 크기도 크기고 뭐 맛도 맛이고.
그쵸?
근데 이 정도면은 뉴욕에서 먹던 것보다 큰데?
캐비어를 주나.
오늘 잘 다녔다, 그지? 사무엘 아담스 맥주를 마셨죠. 드래프트? 11불이면 괜찮다, 그지? 짠 할까?
짠.
짠, 짠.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해.
부메랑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돼.
짠. 뭐야. 아빠도 안 받네? 어, 받았다. 아빠 메리 크리스마스. 네.
어?
프랑스 아까 프랑스 파리에 갔을 때 거기에서 프랑스 파리에 처음 갔는데 그냥 밤에 그냥 잘 수가 있는 다 그 일정상 그냥 그 다음 달에 이제 독일로 가는데.
어?
왜 이렇게 많이 줘, 팁?
아니, 좀 아저씨가 멋있게 생기기도 했고, 크리스마스고.
멋있네. 크리스마스 선물이네.
몇 프로 준 거야?
한 25%?
와, 멋있다.
이야, flex다.
나 한 번도 그렇게 준 적 없는데.
Flex다, flex.
Holiday니까.
그렇지, 크리스마스니까.
얼마 전에 39불인가? 그 기부했었거든.
어디에?
아, 맞다.
어, 흑인들.
아, <laughs>
이 나라의 힙합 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노래 <laughs> 들어보지도 못한 노래 아직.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기부를 결정한 거구나.
문화발전기금.
그렇지.
기부하는 거 좋아해서.
아, 멋있다. 기부한 거 나중에 세금 공제도 돼.
<laughs> 외국에서 한 건 안 돼. <laughs>
현금 영수증 받아야 되는 거지. <laughs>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